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화장을 오래 지속시킬 수 있다는 그 제품을 한번 써보고 제가 그 리뷰를, 그 후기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아홉 시경에 메이크업을 하고 외출을 해서 지금 시간은 아홉 시예요. 저녁 아홉 시인데 어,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메이크업을 아직 지우지 않은 상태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 보시면 어, 제가 색, 그 색소 침착이 좀 왔기 때문에 이쪽 부분 있잖아요. 여기는 약간 그 색소 침착이 온 부분 때문에 거뭇거뭇 하잖아요. 그런데 보시면은 약간 그 벗겨진 부분, 그러니까 약간 그 색소 침착이 보이기는 해요. 그런데 제가 오늘 나갔을 때 한 번도 그 화장을, 메이크업을, 퍼프를 두드리거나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 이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지속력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지속력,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화장이, 그러니까 아침에 메이크업을 했을 때 느낌이 어땠냐면 가볍고 이렇게 탁한 느낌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에게 그 제품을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릴 거고요. 그리고 어, 어떻게 메이크업을 했는지 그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오늘 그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절대로 광고도 아니고요. 피피엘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내돈내산이라 그러죠. 제가 사서 제가 써본 그 제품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그 사용한 제품은 메이크업 포에버의 매트 벨벳 스킨이라 그래서 파우더 파운데이션 제품과 미스트 앤 픽스 이 제품을 사용을 해서 메이크업을 했는데요. 베이스 표현은 제가 오늘 할 때 이 제품만 사용을 했어요. 주변에서 그 메이크업이 땀으로도 많이 지워지고 어, 두껍게 하기는 싫은데 얇게 펴발라지면서 잘 커버가 되는 제품을 좀 알아봐 줄 수 없냐는 그런 그 요청들이 많았어요. 수소문하고 물어보고 해서 찾은 제품이 메이크업 포에버 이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사용을 제대로 해봤는데 어, 지금 그 메이크업이 잘 지워지지 않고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거. 그리고 뭐 따로 이렇게 심하게 막 그 뭐 당김이 있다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이 미스트 앤 픽스 같은 경우에는 고정력도 확실히 좋았고요. 그 다음에 지속력도 아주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에게 오늘 음, 이 제품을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고요. 메이크업을 어떻게 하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메이크업을 지우고 지금 이제 자리에 앉았는데요. 스킨케어까지 마친 상태이고요. 자, 지금부터 이제 제가 메이크업을 시작을 할 텐데요. 보통 이제 우리가 그 베이스 메이크업 단계에서는 스킨케어 다음에 뭐 선크림, 메이크업 베이스, 프라이머 이 세 가지를 쓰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제가 사용할 제품은 조지오 아르마니에서 나온 제품인데 어, 선크림과 메이크업 베이스, 프라이머의 세 가지 기능이 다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약간 광택감이 나고 그 발림성도 좋아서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더군다나 또 이제 그 이 제품은 세 가지 기능이 선크림과 메이크업 베이스, 그다음 프라이머의 기능이 다 같이 함께 들어있기 때문에 한 번에 사용을 하면 되니까 아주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발림성도 좋고 발, 바르고 났을 때의 느낌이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피부결 정돈도 잘 되고요. 어, 톤도 좀 더 환해지는 것 같고 저한테는 아주 잘 맞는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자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 베이스, 프라이머, 선크림 한꺼번에 다 마쳤고요. 자, 미스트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일단 이거, 이 제품을 사용을 할 거예요. 이 미스트의 입자가 곱게 분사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조금 약간 그 입자가 좀 굵게 분사가 돼서 손으로 한번 이렇게 두드려 주는 걸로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제품을 바를 건데요. 어, 뭐 이 흰 쪽을 사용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그냥 이 검은색 면으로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제가 이렇게 약간 잡티가 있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를 먼저 조금 더 얹어주는 느낌으로, 그리고 눈 밑에는 얇게. 일단 저는 어 여기 지금 커버할 부분을 우선 좀 더 집중적으로 더 발라줬고요. 그 다음에 많은 양을 묻히지 않고 이쪽 바깥쪽 부분은 얇게 펼쳐서 한번 두드려 줄 거예요. 이 제품이 굉장히 피부 톤이 우리가 여러 가지 톤이 있잖아요. 근데 어, 한 여섯 가지인가 내 피부색에 맞게 선택하기 쉽도록 그 여러 가지 컬러가 있어서 어, 그러니까 가셔서 구입을 하실 때 어, 잘 선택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한 가지 이제 제가 이제 백화점 매장에서 이걸 구입을 했는데요. 코땡땡으로 인해서 어, 지금 화장품 매장에 갔더니만 모든 제품이 다 테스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지금 이거를 테스트, 제 피부에 테스트하지 못하고 구입을 했는데 어쨌든 그래도 색상을 잘 구입을 한 것 같아요. 저 피부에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여섯 가지 컬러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컬러가. 그래서 어, 선택의 폭이 넓으니까 내 피부에 맞는 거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페이스 라인으로 갈수록 어, 이런 그 파운데이션의 양을 적어지는 거 아시죠? 자, 그래서 이렇게 잘 펼쳐서 제가 이십 대, 삼십 대 때 보통 이제 보면은 그때 당시에 어, 투웨이킥이라 그래가지고 어, 파운데이션과 파우더가 섞여 있어서 이렇게 바르게 되면은 굉장히 좀 이렇게 두껍게 칠해지는 느낌의 그런 화장품이 있었어요. 그 제품이 있었는데 그 제품인데 굉장히 입자가 고와요. 그래서 어, 이렇게 막 두껍다는 느낌이 안 들고 굉장히 얇게 좀 펴발라진 느낌이라 그럴까요? 그래서 이렇게 발랐습니다. 미스트를, 그 미스트 앤 픽스를 미리 뿌려둔 상태에서, 그러니까 피부에 흡수시킨 상태에서 제가 지금 이거 발라서 그런지 굉장히 흡수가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두껍지 않고요. 베이스 메이크업을 다 마쳤거든요. 자, 그럼 자, 뭐 잘 안 보이시죠? 커버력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색조의 색조 제가 지금 이제 그 색소 침착이 온 부분에 잘 보이지 않으시죠? 커버도 잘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색조를 들어가겠습니다. 그다음에 저는 노즈 섀도우를 한번 넣어볼게요. 노즈 섀도우를 이 제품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눈썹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썹을 맞췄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섀도우를 해야 되잖아요. 섀도우를 해야 되는데, 어, 우리가 이제 보통, 어, 급하게 나갈 때 있잖아요. 급하게 나갈 때는 뭐 바로 집 앞에 뭐 이렇게 빨리 나가야 되고 이럴 때는 섀도우를 막 정성스럽게 하거나 이럴 시간이 안 돼요. 어, 그러면은 아, 좀 그래도 눈 화장을 안 하고 나가자니 그렇고 또 아주 정성스럽게 하자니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때는 제가 빨리 하는 방법으로 오늘 한번 보여드릴게요. 섀도우 한 가지만 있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보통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 약간 그 금빛 펄, 베이지인데 약간 그 펄이 들어가 있는 느낌, 그 쉬머 느낌의 그, 화, 그 섀도우예요. 섀도우인데 그 섀도우를 한 가지만 그냥 사용을 할 거예요. 두덩이 있잖아요. 아이 홀을 향해서 살짝만 자, 그라데이션 하는 느낌으로 펼쳐줄 거예요. 자, 짙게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살짝 급할 때는 fingertip이라 그러죠? 손가락이 제일 편해요. 제일 빠르게 할 수 있고, 자, 이렇게 위에 아이 홀을 향해서 펼쳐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아이 홀을 향해서 섀도우 블렌딩 브러쉬라 그래서 요런, 요런 느낌의 브러쉬가 있어요. 경계선을 이 블렌딩 브러쉬로 살짝 없애준다는 느낌으로 이런 브러쉬 있잖아요. 이렇게 포인트 브러쉬가 있어요. 이런 포인트 브러쉬로 끝에서 삼분의 일 지점까지만 살짝, 여기도 살짝만 위에 라인과 동떨어지지 않게 연결되게 살, 이런 느낌으로 연결이 되게 살짝 칠해주세요. 제 아이라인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어려 보이는 느낌을 하시려면 라인을 너무 두껍게 하지 않으시는 게 좋거든요. 최대한 눈썹이 난 사이사이를 메꿔준다는 느낌으로만 라인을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라인을 맞췄습니다. 하이라이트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저는 딴 건 몰라도 요 과정은 꼭 안 빠뜨리거든요. 자, 얼굴에 광이 나게. 왠지 그냥 이걸 이 과정을 하지 않고 나가면 뭔가 한 이렇게 옷을 다 입지 않고 나간 그런 느낌이라 그럴까요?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메이크업 할 때 쉐딩은 안 하더라도 이 하이라이트는 꼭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광이 나는 느낌. 얼굴에 광 중요하거든요. 제가 관상 메이크업에서도 말씀드렸죠. 얼굴에 광이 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 한층 더 이렇게 얼굴이 좀 생기 있어 보이시죠? 입체적으로 보이고 어, 뭐 굳이 뭐 이렇게 쉐딩 따로 하지 않아도 이런 효과가 나요. 그 쉐딩을 잘 안 하는 이유가 봄이고 이제 좀 날씨가 더워지고 이럴 때는 또 쉐딩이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얼굴에. 그래서 저는 이제 그냥 하이라이트만 넣고 어, 노즈 섀도우까지만 해서 얼굴 입체적인 느낌, 광나는 느낌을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정도로만 메이크업을 하고 립스틱을 바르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립스틱 같은 경우도 제가 참 좋은 색, 그러니까 좋아하는 컬러들이 많아서 이제 테스팅을 해보고 싶었는데 전혀 테스팅이 안 되니까 아, 그냥 이제 제가 컬러만 보고 구입을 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 컬러만 보고 구입을 한 건데 발라볼게요. 어, 근데 발라봤을 때 느낌 괜찮았어요. 그래서 자, 자 이렇게 어, 립스틱까지 마쳤고요. 어, 마지막으로 요 픽스를 한번 뿌려줄 거예요. 그래서 자, 약간 멀리 해줘가지고 그 다음에 그냥 살짝 그냥 두드려주세요. 이 상태로 오전에 나갔는데 저녁 때까지 어, 잘 지워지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고정이 돼 있더라고요. 메이크업이 고정이 돼 있었고 어, 또 이렇게 제가 뭐 화장이 벗겨져서 이렇게 다시 누르거나 이런 과정을 하지 않았어요. 외출했을 때 그냥 아침에 한 그대로 상태에서 거울 보고 어, 확인만 했었고 어, 따로 뭐 이렇게 다시 덧발라주거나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제품이 중년 여성분들의 화장이 특히나 잘 지워져서 고민이신 분들은 한번 사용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그 메이크업 포에버 파우더 파운데이션과 미스트 앤 픽스로 어, 베이스를 해서 여러분들께 메이크업하는 과정을 보여드렸고요. 어, 오늘 어, 메이크업 자 간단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